그냥 여기서 딱 세이프로 펜홀더 잡잖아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처음에 여기서 천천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오면서 손목이 써지는 거죠.
이렇게 써집니다.
그쵸?
자, 한 번만 더.
쭉, 쭉, 오, 나이스.
이 느낌이 알아, 이거 아니야.
쭉, 쭉, 오, 지금같이.
이게 편하다. 더 편해. 이게 더 편해. 왜냐면 이건 약간 딱, 딱 당기는 느낌이기 때문에 훨씬 편해요.
그거를 이제 돌아서면서 한번 해봐요.
여기다가.
여기 있다가. 근데 지금도 일어나잖아.
아니야.
딱 교정. 나이스. 하체.
아.
너무 셌죠?
아, 이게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만들어지네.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오, 지금같이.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나이스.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죠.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죠. 아니, 지금도 또 늘어진다. 그렇죠. 지금처럼. 늘어졌어요. 늘어졌어. 툭.
아유, 아유.
지금 타이밍이랑 하나도 안 맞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마음만 앞서서 너무 빨리 가는 거예요. 좀 천천히.
이쪽. 이쪽. 그래, 여기.
나이스.
이쪽이야.
그렇죠. 너무 빨라.
네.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앞으로.
어, 중심 좋아요. 쭉, 그렇죠.
하, 이거 장난 아니네.
아니면 여기서 백쪽에 걸 때도 마찬가지예요. 백쪽에 걸 때도 좀 더 따닥 가져가야 돼. 따닥.
따다?
두둑. 그렇죠.
아.
투둑. 그렇죠.
지금 늦은 거야, 약간?
이, 일어났잖아.
자, 내가 서브 한번 더. 어, 어떻게. 느낌 잘할게.
오면 여기서 그냥
어, 아, 어, 이거 바로 긁어버리네.
바로 나와야 돼. 그냥 여기서. 툭.
다시.
툭.
근데 지금 내가 반에서 바꿨으니까 반발이 사실 일로 치잖아요.
미들로 걸면 되죠.
아, 미들로 보고, 미들로 보고 그냥 툭.
그렇죠. 툭. 나 지금 미들 보고 걸잖아. 면 자체가.
아, 면 자체가 미들로 하는데 밀려서 간다는 느낌으로
그쵸. 아니면 여기서 그냥 툭.
가는 길이니까 당겨주고
그 땡기는 거야. 절대 백쪽 사이드 보고 걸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약간 가운데로 걸고, 가운데로 걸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백쪽으로 가요.
가운데로 보고 다시 한번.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전에 한 번만요. 아까 전에 제가 이걸 걸었는데 이거를 좀 더 미들 보고 하면 미들 보고 하면 어, 어,
그렇죠. 미들 보고, 그럼 이제 그런 백쪽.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죠. 땡겨야 돼, 그래도. 여기서 보면 땡겨야 돼.
그렇죠.
아, 땡겨야 돼. 여기서 보면 땡겨줘야 돼.
나이스.
아, 느낌이 뭔지 알겠어. 이거 살려있지 않아. 살려있지 않아.
굳이 내가 이게 어깨를 쓰고 몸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딱 상체 하체 잡아놓고 그냥 손목으로만 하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그냥 미들 쪽에 줄 거냐 그 차이예요.
서브가 그냥 살려있지. 툭. 지금 서브가 발도 바깥에 아.
네.
이거네.
그렇죠.
이거네. 그냥 아, 느낌, 알- 이 느낌 알았어.
나이스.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백 쪽으로 걸고 싶으면 그냥 미들 벌, 미들 보고 걸면 되는 거고, 아니면 상대가 너무 백 쪽에 몰려있다 싶으면 그냥 하쪽으로 당겨서 그냥
이걸 보고 툭 가볍게. 가볍게 당기기만 하면 되는데. 어렵.
여기서 오면 딱 준비하고 있어. 오면 그냥 툭.
아, 나이스.
오면 툭.
아,
하쪽으로 온다. 툭.
근데 지, 아, 나이스 볼. 지금 되게, 되게 간결한 탁구가 나오네.
되게 내 스윙이 크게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여기서 툭, 그냥 풀어는 느낌?
그렇죠? 딱 안고 피고,
어. 아, 여기서 손목으로 이렇게 약간 안고 그냥 좀 약간
그러니까 안쪽으로 당기고 내보내주고.
아, 이거는 그대로 내 손목으로 당기냐, 열어주냐.
그쵸? 내보내냐 그 차이인 거죠.
와, 이걸 당기는데. 만약에 여기서 하면 툭 당기고, 아니면 저쪽으로 하고 툭 그냥 툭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그렇죠.
팔은 접는데 그냥 툭.
그, 나이스.
팔은 접는데 그냥 툭. 팔은 접는데 툭.
나이스.
아, 뭔지 알겠어요.
지금 굳이 세게 안 쳐도 알아서 이 사이드 회전 때문에 알아서 사이드로 가는데.
팔은 요거는 접는데 더 보내냐, 더 당겨주냐.
그쵸?
아, 이거 쉽네. 이거, 이거네, 그냥 툭. 내 중심.
따닥.
따다.
그렇죠. 두둑이야, 두둑. Good. 어, 지금같이.
어, 아, 오케이. 이거네.
근데 지금 또 이렇게 됐잖아.
아, 아, 그러니까. 왜 멋부려서 그래. 가볍게 툭 쳐야 되는데 멋부려서 그래.
그래서 절대 겉멋으로 탁구 치면 큰일 나요, 진짜.
그래, 약간 멋부려서 그래.
그냥 간결하게, 간결하게.
그러니까 지금 팔꿈치가 떨어지기도 전에 여기서 딱 끝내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자꾸 내가 여기서 만든다고 이렇게 만들어 버리니까
그쵸? 여기서 맞아 이거요. 탁. 이 정도. 툭. 나이스.
늘어지는 것 같으면 툭. 어, 그냥, 어, 더 당겨야 돼.
더. 당겨야죠. 그렇지. 여기서 화쪽으로 할 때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에 힘을 정확하게 줘야 돼요.
아, 여기 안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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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에.
네. 그렇죠.
아, 네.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더 짧게.
그렇죠.
더 짧게. 이 스윙 지금.
그렇죠.
왼손에서.
지금 좋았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공이 카트가 조금 더 많았잖아.
네.
그럴 때는
아, 오케이. 조금 많은 거 조금만.
그렇죠. 더 위로.
네.
손목을 위로.
지금도 엎, 엎어지니까.
처음부터 열어야 돼. 열어서 가야 돼.
라켓면 살려서.
열었다가 쭉 가야 돼.
그렇죠. 지금 좋았어요.
열었다가 쭉 가야 돼.
그렇, 더, 탁. 더 위로. 쭉. 그렇죠. 지금 그 느낌. 그러니까 이게 회전이 맞냐, 카트가 맞냐, 그걸 좀 봐야 돼요.
하다 맞으면 좀 더 살려주고.
좀 더 살려주고.
아니면
회전이면 그냥 위에서 그냥 따닥 박자적으로 가져가면 되는 거고. 카트이면 내가 조금 더 기다렸다가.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사실 저번에 한 건데. 지금 못 줄게. 날리는 너클. 그것도 똑같은 느낌이잖아요.
해봐요.
어, 이미 벌써 벌써 부담스러워.
이미 늦었잖아.
아니, 벌써 부담스러워.
그럴 땐 그냥
아, 일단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것도 엎, 엎어져. 가볍게. 와, 너무 좋다. 어.
이런 느낌 아니에요. 툭.
맞아요. 이 느낌. 이게 너무 부담스러워. 이게 기본 반회전 반바퀴보다 훨씬 부담스러워.
훨씬 어렵죠. 길게 오니까.
지금, 지금
길게 오면 넣어봐요. 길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되지.
그쵸? 근데 봐봐. 나 지금 아까는 가까웠잖아요. 지금은 조금 더 거리를, 거리를 둔 상태에서.
아,
그쵸?
기니까 여기서 뒤에 조심.
기니까 약간 뒤로. 괜찮아요. 뒤로 나와서 툭.
아, 보고 있다가 여기다 하든지 아니면 뒤로 나가서 쳤네.
그렇죠. 거리예요.
거리 조절,
결국에 이거는 거리 조절. 툭. 아이고.
거리 조절의 능력이네. 네.
되게 좁다 여기.
거리 약간 이쪽으로, 약간 이쪽으로.
거리예요. 결국에는 거리. 툭.
여기서 멈출 거니까
어차피 이렇게 오는 거야. 마지막에 공이 튄단 말이에요. 이 튀는 거를, 예.
푹 밀어놓으면
튀는 걸 그냥 위에서 딱.
여기다가
그렇죠.
아, 약간
나이스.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거리예요, 거리.
아, 거리.
툭. Good.
지금 그래도 지금 그래도 긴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빠지고 하는 건데 사실은 이렇게 해서 지금 앞에 있는 것만 짧게 놓는 것만
지금도 떨어지잖아요. 예. <laughs> 봐봐, 봐봐. 바로 이렇게 하잖아. 열었어야지, 몸을. 탁.
아,
나이스.
아, 그러니까 느리니까 이걸 기다리다가 길면 빠져 빠져야 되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서비스의 속도에서 다 차이가 난다니까요. 반회전 반카트여도 빨라봐야 이게 최대예요. 근데 아까 같이 이렇게 그냥 따닥은 결국에는 공의 속도가 틀려. 공의 속도가.
아, 이거는 들면 들 필요가 없는데 밀고
밀려오게 돼. 그냥 여기서 그 힘을 내가 이용을 해야 돼. 그 힘을 이용해서 그냥 가볍게 던져준다.
지금
그렇죠. 가볍게. 아이고. 툭, 나이스.
아, 이렇게 가면 아, 알았어.
Good.
이거네, 이거, 이거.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많이 빨랐어요, 타이밍이. 그리고 팔꿈치도 아, 완전 들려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어찌됐건 상대의 반회전 반커트 비율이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 오는데 이 요령이
보통은 근데 이제 반회전 반카트라고 하면 서비스가 이렇게 많이 오죠.
그렇죠.
약간 이렇게 휘어오는 약간 이런, 이런 서브가 많이 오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근데 이게 돌아서 뭔가 이렇게 하려니까 맨날 밀리는 거야. 근데 사실 이 앞에서만 툭 해도, 네.
그냥 딱 잡아놓고, 상체 잡아놓고.
근데 이 요령이 없으니까 맨, 맨날 밀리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짧게 오면은 예를 들면 여기도 아, 그럴 필요가 없어.
툭 그냥 나이스.
그냥 툭.
근데 지금 스윙 그거 많이 긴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더 짧게. 툭.
나이스.
툭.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런 느낌만 알면은 그래도 지금 딱인데.
여기서 길면 그냥 내가 돌았을 때 약간 뒤로, 그쵸.
자,
근데 여기서 그냥 백쪽으로 꽂아버리면 되니까. 나이스. 오히려 이게 더 쉬워요.
훨씬 쉽네.
긴 게, 긴, 길게 오는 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거리 감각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 거리 감각이 없으니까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붙어있다가 갑자기 길게 오면 이게 어려워.
그쵸.
근데 펜홀더라서 그거를 사실 이걸만 잡으려고 갑자기 여기 온다고요. 또.
그쵸.
그 이걸 쫓아해가지고. 어찌됐건. 아, 뭔 말인지 알겠어요. 요거, 요거 좀 쉽네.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건 여기서 백쪽보다는 그냥 순간적으로 그냥 화쪽으로.
요거만 하지.
난 몸 안 쓰잖아. 그냥 팔만 가잖아.
근데 냅두고 여기서 또 탁 당겨서 그 탄력 효과네.
그쵸? 교정을, 그쵸? 교정을 시켜놓고 그냥 팔만 가잖아.
탄력 효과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코스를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거네. 여기서 이렇게 탁 여기서 넘어가는 걸로 딱 하는 거야.
그래서 그냥 툭.
그래서 이렇게 탁 넘어가는 걸로, 탁 넘어가는 걸로. 아, 뭔 말인지 알겠어.
아니면 좀 더 세게 치면 툭,
아, 쏘리, 쏘리. 이제 멀었어.
툭 이런 느낌으로.
아, 뭔 말인지 알겠어. 툭, 툭.
근데 지금도 순간적으로 나도 몸이 일어나니까 공이 바로 날아가잖아요. 이게 상체가 그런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딱 교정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탁 세이크로 걸어볼게요.
네. 여기서
툭
오케이.
잡아야 돼요. 딱 이렇게 잡, 잡혀 있어야 돼. 잡혀서 툭,
못 치면 편집할 거야.
툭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이제 거기서 어떻게 탄력을 딱 잡아놓고, 딱 잡아놓고, 툭. <laughs> 잡아 밀려.
지금 나도 이렇게 밀리잖아요, 몸이.
밀리니까.
근데 밀리는 이유가 뭐예요, 방금? 순간적으로 중심이 형이 이렇게 되는 거야.
뒤로. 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다 밀리는 거지.
아, 그러니까 가슴을 넣어놓고 이 상태에서 그냥 탁 잡아야 되는 거네.
그쵸? 말 그대로 하체, 하체로 버텨서 툭.
아, 다 잡아놓으니까 싹 들어오네.
그쵸? 지금 아까 상체 어때요? 그냥 뒤로 물러나니까 다 미스 났는데 바로 그냥 상체 앞으로 두니까 공이,
뒤로 그러니까 상, 뒤로 가더라도 상체를 놓고 가야 되네.
그렇죠.
아, 이게 어렵다.
움직이더라도 상체를 내가 교정을 시켜놓고 할 수 있냐? 아니면 내가 움직일 때 상체가 완전히 흔들리냐? 그 차이가 엄청 커요.
내가 서브 한번 더. 어, 어, 어.
오면 여기서 그냥
아, 어, 이거 바로 긁어버리네.
바로 나와야 돼. 그냥 여기서 툭, 툭,
근데 지금 내가 나에서 바꿔보고 반발이 사실 인도 치잖아요.
미들로 걸면 돼.
아, 미들로 보고, 미들로 보고 그냥 툭.
그쵸. 툭. 나 지금 미들 보고 오잖아. 면 자체가.
아, 면 자체가 미들로 하는데 이겨서 한다는 느낌으로
그쵸. 아니면 여기서 그냥 툭
반응이니까 땡겨.
당기는 거야. 절대 백쪽 사이드 보고 걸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약간 가운데로 걸고, 가운데로 걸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백 쪽으로 가요.
가운데로 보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전에 한 번만. 아까 전에 제가 이걸 걸었는데 이거를 좀 더 미들 보고 하면, 미들 보고 하면
그렇죠. 미들 보고, 그럼 또 이제 그런 백 쪽.
땡겨야 돼. 땡겨야 돼.
그렇죠.
땡겨야 돼. 땡겨줘야 돼.
나이스.
아, 느낌이 뭔지 알지? 그리고 살려있게 안 해. 살려있게 안 해.
굳이 내가 이게 어깨를 쓰고 몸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딱 상체 하체 잡아놓고 그냥 손목으로만 앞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그냥 미들 쪽에 줄 거냐 그 차이예요.
살려있게. 지금 서브가 반회전 바깥이었죠?
네.
이거네.
그렇죠. 나이스.
아, 느낌 알, 이 느낌 알았어.